저는 간호사라는 직군은 죽을 때까지 포기 못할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은평성모병원의 92병동을 담당하고 있는 김세연 간호사입니다. 저는 처음 출발을 대학병원의 임상간호사로 출발을 했고요. 처음 시작을 할 때는 일반외과 병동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일반외과 병동에서 시작을 할 때는 2년 정도 근무를 했고요. 그 이후에는 이제 내과 병동으로 부서 이동을 해서 내과 병동에서는 순환기 내과, 호흡기 내과를 담당을 했었고, 그 이후에는 제가 간호행정교육팀으로 또 한 차례 부서 이동을 했었어요. 그래서 간호행정교육팀에서는 제가 맡았던 업무는 병실 코디네이터 그리고 설명 간호사 업무를 담당해서 했었고, 지금은 이제 수간호사가 되어서 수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수간호사가 된 지는 2년이 채 안 되어가지고 2년차 신규 수간호사고 열심히 배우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임상간호사를 선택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려면 먼저 제가 왜 간호학과를 선택을 해야 됐는지에 대해서 먼저 설명을 드려야지 더 이해를 잘 하실 것 같아요. 제가 간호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남들이 흔히 생각하는 간호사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 뭐 사명감이 높아서, 소명의식이 높아서, 아니면 뭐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어서 나중에 나는 뭐 간호사가 될 테야, 이런 이유 절대 아니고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많은 간호학생들이 선택했던 이유들과 비슷할 거예요. 첫 번째는 취직이 잘 되고, 두 번째는 연봉이 높고, 세 번째는 여자로서 전문직을 갖기가 좀 어렵기는 한데 전문직이다? 요 세 가지 이유를 제가 생각을 하면서 일단은 간호학과를 선택을 했던 부분이 있었고, 공부를 하면서 또 이제 졸업을 앞두고서는 내가 어떤 방향으로 진로를 정해야 될까 할 때 저희 이제 저를 담당하셨던 교수님의 조언으로는 어디 가든지 네가 나중에 무슨 계획을 세우던지 3년은 임상 간호사로 근무를 해야 네가 나중에 선택의 폭도 넓어지고 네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다는 조언을 많이 들었어요. 이미 뭐 이렇게 간호사로 진출해 있는 선생님, 선배 간호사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많이 들어서 저는 처음부터 대학교 1학년부터 나의 첫 출발은 임상간호사다. 나의 첫 출발은 임상간호사로서 대학병원 간호사다. 이렇게 출발을 정하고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저도 처음에는 간호사도 하나의 직업이지 뭐가 다르나, 다른 대기업에 다니는 사람이랑 똑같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솔직히 병원에 다녔었어요. 근데 저는 어느 순간부터 저는 그냥 제 일을 할 뿐이에요. 제가 투약을 하기 위해서 지금 투약 시간이니까 투약을 하는 거고, 지금 환자분 뭐 어디 뭐 검사 이동을 할 때 제가 검사 이동을 해야 되니까 도와드리는 것 뿐이고 저는 제 일을 할 뿐인데, 환자 보호자분들은 항상 저한테 고맙다고 하시고 감사하다고 하시고 저희한테 오히려 더 감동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뭐 어려운 일은 아니지만 조금 시간을 내어서 손도 한번 잡아드리고 등도 두드려드리고 또 그분들의 아픔을 들어주고 공감하고 이해해주면서 오히려 제가 그분들한테 얻는 것이 훨씬 많더라고요. 이런 생활이 좀 지속이 되다 보니까 저한테 없던 사명감이나 소명의식이 저절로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간호사가 분명히 사명감이나 소명의식이 높아야 되는 직업은 맞고요. 이 두 가지가 겸비가 된다면 어차피 하는 일 더 행복하게 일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 제가 오랫동안 경험을 하면서 생각을 했을 때 간호사는 봉사정신이나 희생정신이 필요한 직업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어차피 저희가 이 일을 선택했고 이 일을 해야 되는데 너무 하기 싫으면 너무 제가 괴롭고 힘이 들잖아요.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의 밑바탕에는 봉사와 희생을 좀 생각을 하면서 이 직업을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그냥 간호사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리면, 장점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데 교대 근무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임상간호사로 근무를 하면 아무래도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또 자기가 원하는 날짜에 오프를 받기가 그래도 다른 일반 기업보다는 많이 좋으신 편이세요. 그래가지고 자기가 좀 계획했던 바라든지 아니면은 기혼자라면 뭐 아이들 키우는데 훨씬 도움이 되어서 교대 근무가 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가 있고, 또 간호사는 뭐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재취업률이 굉장히 좋고 간호사는 뭐 어디든지 원하는 곳이 많아서 재취업률이 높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경단녀라고 하는데 경력 단절녀 이렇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경단녀가 없어요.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원하는 곳이 많기 때문에 경단녀가 없고, 그리고 병원에 취직을 해서도 뭐 뉴스나 신문에서 보면 일반 기업에서는 분만휴가 뭐 분만휴직, 육아휴직 하기 어렵다고 하잖아요. 근데 저희 병원에서는 다 육아휴직을 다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갔다 와서는 바로 본인이 일하는 곳으로 복귀가 가능하고, 또 간호부에서는 오히려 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장점으로 작용이 될 것 같고, 단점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교대 근무가 이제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생활 리듬이 불규칙하기 때문에 건강이 좀 악화가 될 수가 있고, 일반인 친구들도 있으실 텐데 일반인 친구들하고는 시간이 맞지 않기 때문에 약속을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단점으로 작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장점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연봉이 높다는 거 다 알고 계시겠지만 그게 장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반 간호사들의 또 병동에서 근무하는 임상 간호사들의 업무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임상 간호사들은 출근을 하게 되면 물품 카운트를 먼저 시작을 합니다. 물품 카운트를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다 같이 모여서 전체 인계를 듣게 됩니다. 전체 인계는 보통 그날 했었던 뭐 이벤트라든지 혹시 환자 안전사고는 없었는지, 뭐 물품 인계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인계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각자 이제 파트로 흩어져 가지고 자기가 맡은 담당 환자들에 대해서 세밀하게 인수인계를 전달을 받고 있습니다. 인수인계가 끝난 다음에는 이제 환자분들에게 아침약을 제공을 해드리고요. 아침약 제공이 끝난 후에는 정규 투약 시간이기 때문에 정규 투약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혈당 검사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중간에 추가로 수시로 들어오는 시술, 검사, 그다음에 수술 스케줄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정규적인 업무도 굉장히 많거든요. 더불어서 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바쁘게 업무의 흐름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약국에서 환자분들 약이 오늘 들어가실 약이 올라와요. 그러면 그 약을 이제 챙기는 투약 간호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점심 식전에 들어가야 할 환자분들에게 들어가야 혹시 뭐 인슐린이라든지 경구 투여약 이런 약들을 챙겨서 드리고 있고, 점심시간이 끝난 후에는 환자분들 점심 후에 들어가야 되는 약을 챙기고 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환자 섭취량 및 배설량을 측정하는 과정을 밟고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스케줄은 제가 간단히 몇 줄로 말씀드린 것처럼 저게 단가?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임상 간호사는 이 많은 걸 다 어떻게 그 시간 안에 끝내지? 이럴 정도로 굉장히 많은 업무를 하고 있고요. 그 사이사이에는 뭐 항암 간호라든지 수혈 간호라든지 그다음에 검사 채취 간호라든지 배변 간호라든지 더불어서 입원, 신환 오기 때문에 입원 간호도 해야 되고요. 뭐 중심정맥관 간호도 해야 되고 그다음에 호흡기계 간호도 해야 되고 굉장히 많은 업무를 하고 있어서 제가 간단히 아주 몇 줄로 짧게 소개를 해드렸는데 간호사분들은 이런 일까지 다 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많은 업무를 하고 있고요. 굉장히 사실 바쁜 건 사실 맞습니다. 하지만 이 업무들을 안전하게 해내기 위해서 저희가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있었던 일인데 저희 병동에 중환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제가 담당하고 있는 메인 진료과가 혈액, 종양, 신장내과 환자분들이기 때문에 임종을 준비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저희 환자랑 보호자 한 분이 계셨는데 저희 병동에 오래 계셨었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저희랑 라포도 많이 형성이 되었고, 저희 간호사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저희가 환자고 보호자한테 잘하기도 했지만 그 보호자분들도 저희한테 너무 감사해하면서 매번 감사하시고 막 그러시면 안 되는데 간식도 막 사다 주시고, 그러니까 그분들은 어떻게든지 저희한테 감사의 마음을 표시하고 싶으셨던 것 같아요. 저희는 당연히 저희 일을 했을 뿐인데 저희랑 한참 그렇게 지내시다가 이제 결국에는 연명의료 중단 동의서를 받으시고 네, 저기 호스피스 병동으로 이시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이시를 가실 때 그분들도 많이 서운해하셨고 저희도 저희가 호스피스 병동에 가시지만 잘 퇴원하셔서 나중에 또 저희 병원 입원 오시라고 막 이렇게 웃으면서 보내드렸거든요. 근데 호스피스 병동에 가시고 한 5일 있다가 돌아가셨어요. 이제 돌아가셨는데 저희가 마음 같아서는 막 올라가서 얼굴도 한번 뵙고 싶고 장례식장에 가고 싶은데 지금이 코로나잖아요. 그래가지고 코로나 때문에 못 가겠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도 마음이 너무 안타까웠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르고 나서 그 보호자분이 제 방에 있는 팩스가 온 거예요. 그 보호자가. 그래서 팩스에다가 그동안 너무 감사했다는 내용을 적으시면서 저를 포함해서 간호사 이름을 하나하나 다 열거를 하시면서 뭐 누구 간호사, 누구 간호사 이렇게 고맙다고 이렇게 팩스로 왔는데, 또 팩스로 받으니까 되게 또 감정이 남다르더라고요. 또 그리고 그 팩스와 더불어서 또 과일이 한 2박스 보내주신 거예요. 저희 먹으라고. 그래서 너무 감동을 받은 적이 있어서 이런 일을 겪을 때마다 너무 보람되고, 저희는 정말 저희 일을 했을 뿐인데 저희한테 이렇게 값진 선물을 주시고 감동을 안겨주시는 이런 일들을 겪을 때마다 간호사라는 직업이 정말 가치 있고 평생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
저는 이미 뭐 임상간호사, 행정간호사, 교육간호사, 그리고 지금은 수간호사까지 하고 있어서 뭐 이렇게 다시 해보고 싶은 직군은 사실 없어요. 근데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장기이식 코디네이터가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이제 많은 환자를 경험을 하면서 이식을 간절하게 또 절박하게 기다리는 분들을 곁에서 지켜보면서 제가 이분들을 위해서 장기이식이라는 거는 정말 생명과 생명을 이어주는 소중하고 고귀한 작업이잖아요. 그래서 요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를 한번 해보면 제가 좀 더 간호사로서 빛을 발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장기이식 코디네이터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기관에서 저를 필요로 해주신다면 5년이나 10년 후에도 저는 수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을 것 같고요. 제가 지금은 신규 수간호사로서 열심히 배우는 과정 중에 있고 또 실수도 많고 부족한 점도 많아서 사실 저희 부서원들한테 미안한 마음이 크거든요. 훨씬 경험 있는 경력 있는 수간호사를 만나면 우리 부서원들이 좀 더 좋은 환경에서 근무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했었었는데, 근데 제가 5년이나 10년이 지나면 저도 좀 성장을 해서 선배 수간호사가 될 테니 우리 부서원들한테 좀 더 도움이 많이 될 것 같고, 5년, 10년 뒤에는 간호부에서 좀 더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간호사로서 이 직군을 포기할 수 없는 이유는 저는 간호 학생 때부터 저희 가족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임상간호사로 근무를 할 때는 밤 근무를 해야 되니까 낮에 잠을 자야 되는데 잘 깨요. 낮에 잠을 자는 거는 솔직히 자는 게 잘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깰까 봐 항상 까치발을 들고 다니시던 저희 할머니가 생각이 나고, 또 저희 엄마 아빠는 누구를 만나던지 제가 간호사라고 그렇게 자랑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솔직히 다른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훨씬 훌륭한 직업도 많은데 뭐 의사도 아니고 간호사라는 직업이 사실 저는 되게 창피했거든요. 저를 자꾸 남들한테 우리 딸이 간호사야 이렇게 소개를 하는 게, 근데 그게 그렇게 자랑스러우신가 봐요. 그래서 그런 엄마 아빠의 그런 지지를 받고 있었고, 또 결혼해서는 저희 신랑도 많이 도와줬어요. 그래서 제가 좀 많이 힘들고 하면은 가사일을 분담해서 많이 도와줬고, 낮에는 잠을 잘 자라고 암막 커튼도 달아주고 이렇게 많이 도와줬던 부분들이 있었고, 또 제가 딸이 둘인데 제가 사실 간호사로 처음엔 또 교대 근무도 하고 하다 보니 거의 뭐 방치 수준처럼 많이 못 챙겨줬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이 뭐 다른 아이들과 비교를 했을 때 뭐 예를 들면은 뭐 드라마에서 보듯이 비가 엄청 많이 오는데 우산을 갖고 가본 적도 한 번도 없고 사실 갈 수가 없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이 한 번도 저에 대해서 불만을 표시하거나 뭐 투정을 부리거나 이런 적이 한 번도 없고, 오히려 엄마가 일하는 사람이어서 또 간호사로 근무를 하고 있어서 너무 자랑스럽다고 표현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들었을 때 제가 간호사여서 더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더 많은 지지를 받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사랑받는다는 느낌은 저의 자존감을 높여주는 것 같아요. 저의 존재감을 높여주는 것 같아서 저는 간호사라는 직군은 죽을 때까지 포기 못할 것 같아요. 네. 저에게 간호사란 자부심인 것 같습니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는 간호사 경력이 많다 보면 이렇게 말씀드려도 되는지 모르지만 웬만한 뭐 인턴이나 경력이 짧은 레지던트 선생님보다도 훨씬 낫거든요. 제가 갖고 있는 경험이나 경력 그리고 노하우를 가지고 환자를 대할 때, 환자를 고통에서 벗어나게 할 때 저는 굉장한 자부심을 느끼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간호사란 자부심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네. 간호사라는 직업은 정말 힘든 직업인 거 맞습니다. 근데 이제 간호학과를 선택하고 또 간호사를 선택한 간호학생 선생님들이 간호사라는 직업이 힘들다는 거, 그리고 뭐 교대 근무가 힘들다는 거 모르고 선택하신 선생님들은 한 명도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간호학생 선생님들도 분명 힘든 시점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정말 간호사라는 직업은 힘든 직업은 맞는 거기 때문에 그런 시점이 올 때마다 내가 왜 간호학과를 선택했고 내가 왜 대학병원의 임상간호사를 선택했는지 초심을 생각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제가 인생 선배 언니로서 말씀을 드리면 아무리 힘든 일이 있더라도 이 또한 다 지나가더라고요. 제가 부서원들에게도 많이 쓰는 말인데 정말 이 또한 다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참고 견디시면 나중에 5년, 10년, 뭐 20년 뒤에는 정말 프로페셔널한 간호사가 되셔서 어느 곳에 서 있던지 훌륭한 간호사의 모습을 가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간호학생 선생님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간호학생 선생님 화이팅!